청와대의 어떤 문제점이 계속 발생하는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 1월달이 되죠. 양력으로. 그때까지는 계속 시끄럽다. 이때 어떻게 해야 하느냐. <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오늘 저기 그 문재인 사주를 한번 풀어보려고 그래. 왜 푸냐 하면은 이제 12월이 됐으니까 12월에 한 달 저기 한 달 운을 이제 보려고 이제 하는 겁니다. 물론 뭐 이 자체가 전부 다 뭐예요? 우리가 이제 해자축이라는 자체, 이 자체가 뭐예요? 수가 되고, 또 진이라는 자체는 신자진으로 가면은 또 수가 되고, 수가 오면은 수로 가버리는 어떤 그런 부분에서 결과적으로 이 많은 물을 막아야 될 건가 흘러 보내야 될 건가 할 때 이 술토가 이제 막아주고, 또 병술이라는 화가 있어 가지고 사주가 굉장히 좋아졌다는 그런 부분도 있어요. 그죠? 또한 여기 지금 이제 67세 같으면은 64세의 어떤 운을 갖고 있는데, 그때 금수, 경신이라는 금수가 이제 왕한 어떤 사주로 가니까 전부 다가 뭐예요? 또 금이 강해지니까, 금이 강해지다 보니까, 금수가 강해지다 보니까 어떤 부분이 돼요? 화가 이제 절대적으로 꺼져버리는 형상이 와 있다. 이렇게 보는데, 지금 현재 해자축 내년도 해당이 되고, 또 올해 이제 이달에 을해, 을월과 해월과 또 자월이 또 겹쳐지니까 또 이 문제가 발생하는 그런 부분이 오니까 실질적으로 모든 게 다 얼어 있다. 이 축이라는 겨울에 어떤 물은 필요한 물이에요, 필요 없는 물이에요? 쓸데없는 물이다 해서 이제 쓸데없는 짓거리를 한다, 안 한다? 한다. 그래서 이제 지금 이 우리가 겨울에 얼어 있는 얼음을 깨는 것보다 그냥 그 겨울을 한 철을 그대로 두고 봄 되면은 자연적으로 뭐예요? 녹아버리니까 그 봄까지 기다려야 되는 어떤 부분이죠. 이 물이라는 자체가 어떻게 잘해보려고 하면은 겨울에 물은 필요 없는 물이기 때문에 지금 계속적으로 내년 이제 인월 때까지는 뭐예요? 해도 계속 쓸데없는 짓거리밖에 되지 않는다. 이렇게 이제 봐지는데, 앞으로 이제 이 계속 이제 해자축으로 가니까 계속적으로 뭐예요? 좋은 일이 하나도 없다. 우리가 이제 내년에 경자가 오면은 옛날 병자호란 때와 마찬가지로 문제가 발생하고, 축대는 어떻게 됐어요? IMF가 왔었고, 또 축이라는 자체는 또 이제 우리가 유류파동이라든가 모든 게 이제 집중적이기 때문에 이때까지 했던 어떤 말들이 전부 다 결과가 좋지 못하기 때문에 말 자체가 거짓으로 돼버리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 버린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또 자가 이렇게 되니까 뭐야, 청와대의 어떤 문제점이 계속 발생하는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 축까지 이 겨울, 그러니까 완전히 음력 12월 달이니까 이제 1월 달이 되죠. 양력으로. 그때까지는 계속 시끄럽다. 이렇게 이제 봐지니까 이때 어떻게 해야 하느냐 얘기죠. 이럴 때는 모든 걸 주위에서 이제 아래 사람들이 이 일을 하게끔 맡겨주면은 되지 않느냐 이거예요. 나서지 말고. 예? 우리가 이제 금수 상청 상식이 이제 설기를 한다 그러면은 그게 전부 다 중금속에 오염됐기 때문에 말을 하는 동안에 그게 잘못하면 충격을 받는 경향이 되니까 반대편만 만드는 어떤 경향이 생긴다. 이제 될 수 있으면은 어떤 기자회견이라든가 이런 건 그 밑에 있는 책임 있는 사람을 이제 한테 맡기고 이렇게 해야 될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 지금 이 진해 기문관살이라는 자체도 또한 뭐예요? 기문관살은 내가 어떤 의도하는 대로 가는 게 아니고 거꾸로 가는 형상이 되다 보니까 이때는 수가 왕하게 나타났을 때 더 확실하게 나타난다. 이렇게 보이시니까 여러 가지 안타까울 일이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